에스겔서는요, 상징적이고 환상적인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처럼 계시문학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이 너무 복잡한 상징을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전체적인 흐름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1장에서도 나오고 내 얼굴을 가지고 뭐 사방으로 향한 바퀴가 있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 안에 주시는 의미와 그 뜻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보면서 집중하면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이 에스겔서에 또 보면은 58번이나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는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거는요, 유다 백성의 고난이 하나님의 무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자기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 에스겔서의 끝에 영원한 성전에 대한 환상이 등장을 하는데, 이 맨 마지막 절은요, 그 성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라고 끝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호와 삼마는요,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지에도 눈물과 상처가 있는 인생의 자리에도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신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소망이고 위로의 말씀이 에스겔서인 것입니다. 에스겔서 이 앞부분은 이 에스겔을 부르시는 장면이 쭉 나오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인자야 부르시면서 그를 일으켜 세우시고, 에스겔의 인자야라는 호칭이 에스겔은 연약한 인간이지만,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전할 존재로 그를 부르시는 모습임을, 호칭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패역한 족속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시면서 그 말씀을 듣지 않거나 반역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것을 명령하는 것이 2장 앞부분에 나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거듭 강조하시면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고 있는데요. 본문에 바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말씀을 받을 때 두루마리 책을 주시면서 먹으라 명을 하시는 겁니다. 그 에스겔이 말씀을 먹었을 때 말씀이 꿀같이 달았다라고 기록된 이 말씀 부분을 저희가 좀 집중해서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 큐티 본문의 말씀은 2장까지인데요. 제가 이 3장 앞부분까지 하면서 같이 말씀을 먹고 그것이 달았다라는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한국에 가보시면은요, 요새 한국에 맛집 리스트가 있습니다. 맛집 투어를 합니다. 사람들이 여행을 하면은 어디 이렇게 쭉 돌면은요, 거기에 가서는 뭘 먹고 여기 가서 뭘 먹고 여기 가서 뭘 먹어야 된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처럼 이 지도가 아예 나와 있고요. 음식이 뭐다, 메뉴가 뭐다, 이런 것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곳을 제가 찾아보니까 엄청나게 많아요. 이것보다 훨씬 많은데 작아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 맛집의 지도 뭐 이런 게 있고요. 뭐 뭐죠? 필먹 지도? 이렇게 <laughs> 뭐 기사 식당 기사들이 추천하는 음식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수많은 막 인플루언서들이나 유튜버들이, 블로거들이 전국의 맛집 리스트를 만들고요. 거기서 뭐가 맛있었고 뭐가 어떻고 저쩌고 이거를 막 써놔가지고 사람들이 그걸 보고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국에 가시게 되면 여기 가면 뭘 먹을까 이런 거 찾아보시죠. 그리고 거기를 가보고 먹으려고 하실 겁니다. 세계적으로도요, 이렇게 인정받고 있는 맛집 투어 가이드가 있습니다. 이거를 만든 곳이 희한하게도 타이어 회사인데요. 미셸린이라는 타이어 회사 아시죠? 거기서 처음에 1900년도에 미슐랭 가이드라는 그 책을 만들었습니다. 이 타이어 회사 미셸린 형제가 자동차 여행을 장려하기 위해서 이것을 처음에 만들었다 그랬고요. 그래서 무료로 배포했던 그런 근처의 식당, 숙소, 주유소의 정보를 담아서 만들었던 책이 가이드 미슐린인데, 여기에 보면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식당을 평가하고 별점을 매기고 하는 것들이 추가가 되면서 전 세계적인 미식 가이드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미셸린 스타가 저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음식점이 뭐 이렇게 좀 요리가 아주 훌륭하면은 one star고요. 그리고 요리가 훌륭하고 멀리 찾아갈 만한 가치가 있으면 two star랍니다. 그리고 거기서 요리가 너무 훌륭하고 특별한 여행을 글로 일부러 갈 가치가 있으면 three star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미셸린 스타 제도를 만들었고, 거기에 comfort and quality라 그래가지고 이곳에 괜찮은가 뭐 그런 것을 해서 숟가락과 포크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번호를, 등급을 매긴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세계적인 미식 가이드로 자리 잡게 됐는데, 제가 어떤 분 덕분에 이 미셸린 가이드에 실린 빕 구르망이라는, 저도 뭐 처음 봤어요. 이 사람 얼굴, 타이어 회사 마스코트 얼굴 모양인데요. 별점을 받지는 못했지만 합리적인 가격, 훌륭한 음식을 제공하는 식당에 표시하는 그 표시라고 해요. 근데 제가 가본 곳이 다운타운 어디에 있는 곳이었는데 굉장히 조그만 가게인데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양은 굉장히 적어요. 먹으면 굉장히 아쉬워요. 근데 뭐 괜찮았어요. 근데 그런 곳이었어요. 미슐랭 가이드라는 게 매년 업데이트 되고요. 미슐랭 평가원들이 익명으로 방문해서 맛, 품질, 서비스들을 평가하고요. 그리고 그것이 계속 유지되는지 지속적으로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매년 업데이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스타 식당이 있다가 갑자기 없어지기도 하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한국에는 도대체 몇 개의 미슐랭 스타가 있나? 이게 여러분은 안 보이실 텐데 한국에는요 3스타가 한 개 있습니다. 현재. 옛날엔 두 개도 있었고 그랬어요. 근데 현재 3스타가 한 개 있고요. 그리고 미국을 찾아봤더니 여러분은 안 보이시겠지만 미국은요 3스타가 16개 있습니다. 그리고 2스타가 34개 뭐 이렇게 쭉 있어요. 캐나다는 몇 개 있을까요? 3스타 없습니다. <laughs> 2스타가 몇 개 있을까요? 한 개 있어요. 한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어딘가 봤더니 스시 마사키 사이토, 이거 뭐 협찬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오마카세 뭐 이런 전문점이래요. 토론토에 딱 2스타 하나 있어요. 뭐 캐나다 전체로 하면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토론토에서 2스타가 딱 하나, 3스타는 없어요. 자, 이제 여러분도 아시게 됐습니다. 토론토의 미슐랭 가이드 2스타가 딱 한 곳 있다. 그곳 이름이 뭐 일본 이름으로 뭐 스시 마사키 어쩌고다라는 것을 아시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2스타가 있다는 건 아는데 그 음식을 먹어봐야 아, 이게 2스타가 이런 맛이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야 거기 한번 가보세요. 이런 맛이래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우리 경험을 이야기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질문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수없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우리가 먹어봤느냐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맛이 어떻는지를 경험해 보셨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먹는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몰라서 그렇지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읽고서 이거를 한 장씩 뜯어가지고 먹으면은 이게 우리 속에 들어가가지고 내 살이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남아가지고 기억에 남고 살아내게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말씀을 먹으라 라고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에스겔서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명령이 뭐냐면 먹으라 라고 하는데요. 에스겔서 2장 7절부터 보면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을 전해라 라고 하시면서 아주 독특한 명령을 내리시는 게 8절에 나와요. 뭐라고 얘기하세요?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 먹으라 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 원어는 아칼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단순히 음식을 먹어서 넘기는 그런 행위를 넘어서서 완전히 흡수하고 소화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이 먹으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하시는 그 책이 뭐냐면은요, 다음에 나오는데요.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이게 아주 큰 스크롤 있죠. 종이 이렇게 말아놓은 거. 스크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안팎의 글이 있는데 그 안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앞뒤로 안팎으로 쓰여 있었다라는 겁니다. 에스겔에게 주어진 두루마리가요, 애곡과 애가와 재앙의 말이 기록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아주 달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 아니라 죄에 대한 심판과 백성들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담은, 왜 이렇게 됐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담은 무거운 그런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에스겔에게 이거를 남김없이 먹으라 라고 한 겁니다. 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먹는다는 거는요, 지금 시대에는 여러분 전 세계 사람들의 설교를 들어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좋아하는 설교자도 있을 것이고 다 들어보시고 하실 텐데, 우리가 그런 설교를 듣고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하기도 하는데요, 과연 우리가 그 <clears throat> 들은 말씀들을 먹고 있는가, 그 먹은 후에 우리는 어떻게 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는 것이죠. 에스겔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요, 애가, 애곡, 뭐 재앙을 담고 있었음에도요, 먹었더니 어떻게 됐대요? 다음 말씀에 보면 꿀같이 달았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 이 말씀이 꿀같이 달았다는 거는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고요, 확신이 있었고요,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의지 때문에 에스겔이 일단은 먹었어요. 먹었는데 먹고 보니까 이 말씀이 정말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아침에 큐티를 하시죠. 생명의 삶 저희가 본문도 드리고 큐티를 하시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힘들게 띄엄띄엄 본문을 건너가면서 설교를 맞춰서 하고 있어요. 한 번이라도 말씀으로 가족들과 나누라고 큐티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 큐티를 하고 나서 이것이 내 말씀에 와가지고 마음을 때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때로는 어느 말씀이 내 마음을 때리면서 내 죄를 지적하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편안히 안주하려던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라고 요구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아우, 너무 쓴 말씀이다. 하나님, 나 이거 꼭, 이건 내가 좀, 그래서 내가 말씀 묵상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하나님 나한테 이걸 또 주셨네. 큰일 났네. 그랬는데 이거를 내가 쓴 말씀인데 먹었어요. 먹었더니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 나를 미워해서 나를 지적하려고 혼내려고만 주신 게 아니구나. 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고 나를 바꾸고 그 안에 내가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구나 라고 발견하게 될 때 그것이 내게 은혜가 되고 나를 바꾸는 말씀이 되고 그것이 꿀같이 달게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SNS에서 이런 유튜브나 이런 데서 수많은 정보와 그런 의견들이 있죠. 여러분도 SNS를 보시면 여러분이 팔로우하고 있는 그 인플루언서들이나 좋은 정보들을 올려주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인플루언서가 성공하려면 아침 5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이러면서 글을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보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그렇네, 5시에 일어나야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잘 안 되고 있었나 봐.
5시에 일어나야 돼 라고 딱 마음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이거를 다음날 알람을 5시로 맞추고 자야 됩니다. 그래야 뭔가 조금이라도 액션이 생기고 바뀌게 됐는데, 아, 참 좋은 말이구나, 그렇구나. 그렇지만 정보는 거기 있고 나는 내 my way로 살 거야 라고 한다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정보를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실제 변화를 만들어내도록 내 삶에 적용하는 거는 진짜 같은 정보를 보고도 다른 이야기가 되듯이 그런 여러분이 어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실제 여러분을 바꾼 경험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아, 내가 이 사람 팔로우했는데 이 글 읽고 내 삶에 중요한 게 바뀌었어. 있으세요? 네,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내 삶의 액션이 좀 더 달라지게 되죠. 아, 요런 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를 배우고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요, 우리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도요, 삶에서 매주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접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있는데 우리는 말씀이 우리의 삶에 직접 변화를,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매주 듣는 주일 설교나 큐티하는 말씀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들어와서 실제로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를 말씀을 보면서 좀 진지하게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읽기는 하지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변화를 가져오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는 말씀을 먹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딱 묵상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직장에 갔는데 아침에 묵상 후에 딱 출근을 했는데 출근해서 보니까 평소 저랑 의견이 잘 맞지 않고 불편하게 느껴지는 동료를 만난 겁니다. 그럼 우리 마음 가운데서 말씀을 묵상했으니까 이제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 내가 말씀 이렇게 묵상했는데, 아, 그냥 그건 그렇고 저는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한다면 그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힘들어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한 말씀을 내가 먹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달라지게 되겠죠. 그 사람 그냥 피하거나 그랬을 텐데 이 말씀을 먹고 나니까, 아, 그래, 내가 뭐라도 좀 해보자. 그래서 인사를 먼저 합니다. Good morning, 잘 지냈어요? 별일 없었어요? 내가 도와줄 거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요, 이 앞에 했던 반응과 이 두 번째 했던 반응의 차이는요, 달라지게 될 거예요. 앞에는 그 말씀은 그렇고 난 못해 했던 사람의 마음과, 아, 그래도 내가 한마디라도 하고 도우려는 액션을 했을 때 이 두 사람의 마음은 확 달라지게 되겠죠. 이 내가 순종해서 이런 행동을 했더니 갑자기 그 사람의 마음도 알게 되고 반응이 오는 것을 보면서 내가 괜히 너무 이런 생각에 빠져 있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먹는다는 거는요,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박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의 어떤 액션에서 이게 작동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이거 묵상했는데 해야 될 거 아니야. 한번 해봐. 그리고 가운데 불편한 감정 대신에 사랑의 명령이 떠오르고 움직였다면 말씀 먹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살아낸 거죠. 그러면 다음에 비슷한 일이 일어나도 우리는 거기서 말씀을 먹은 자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말씀이 먹는 게 딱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심판의 말씀까지도 먹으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면서 에스겔은요, 과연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주어진 말씀이 참 심판의 말씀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순종하고 보니까, 아, 하나님 이래서 우리한테 이렇게 하셨구나. 아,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우리를 혼내려는 게 아니고 회복시키려는 것이구나. 우리가 너무 굳은 마음 가운데 있었는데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려고 그러시는 거구나. 그것을 에스겔이 깨닫고 나니까 이 말씀이 어떻게 돼요? 단 말씀. 꿀송이처럼 단 말씀이 돼서 꿀송이처럼 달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대지를 보시면, 얘가 왜 안 움직일까? 말씀의 그 맛이 뭐냐면은요, 그것이 내 입에 달기가 뭐 같았다고요? 꿀 같더라. 꿀 같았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막 꿀송이처럼 답니까? 아우 달아, 더 못 먹겠네, 이렇게 됩니까? <laughs> 아우 달아, 너무 맛있어. 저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는 우리가 먹는 꿀이랑은 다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한 숟갈 먹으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이게 아니라 너무 달아서 더 먹고 싶은 그런 꿀이에요. 아셨죠? 아, 이 꿀을 먹으니까 너무나 달고 맛있구나. 꿀송이처럼. 여러분, 1절에서 3절에 보시면은요, 1절부터 보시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2장에 보면, 2절에 보면은요, 3장 2절에 보면은 입을 벌리며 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먹는데 어떻게 먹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뭐라 하라는 거예요? 입을 벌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입을 벌린다는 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첫걸음인 거예요. 영적인 순종과 준비된 태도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입을 벌리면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말씀에 내가 순종하면서 내 의지 내려놓고 하나님 맡깁니다 하면서 아 벌리는 거예요. 또 아 입을 벌리는 거는요, 우리의 갈급한 마음과 우리의 자세를, 열린 자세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이라도 거부감 없이 일단 하나님 제가 받겠습니다 하고 벌리는 거예요. 또 입을 벌린다는 거는요, 단지 입만 벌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의 공간을 여는 것이 입을 벌린다는 의미인 거예요. 영적으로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됐다는 거죠. 자, 그렇게 입을 벌리고요, 이 말씀을 받았더니 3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읽겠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여러분, 놀랍게도 그 말씀이요, 막 애곡과 재앙의 말씀이었잖아요. 근데 이걸 먹었더니 꿀같이 달았다는 거예요. 아, 벌리고 하나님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내가 준비가 됐습니다 하고 마음을 열고 그 말씀을 받았더니 웬걸, 재앙의 말씀이 이 꿀같이 달았다고 했는데요. 어떻게 이 말씀이 꿀같이 달 수 있었을까요? 꿀같이 단맛이 난다는 거는요, 내용이 즐거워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하나님의 속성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나오는 그 기쁨이 느껴져서 달게 느껴진다는 고백이었죠. 우리가 살면서 보면은요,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또 사업을 한다거나 할 때 어떤 부담되는 일을, 모두가 기피하는 일을 내가 맡아야 될 때가 있어요. 저도 부목사 할 때 정말 부담되는 일을 한번 맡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아무런 소스도 없고요, 그냥 제목을 주고 하라고 하는 거예요. 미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료를 찾아보고 한국에 그거를 했던 교회에 전화해보고 막 해가지고 프로젝트를 세웠어요. 그래가지고 했는데요, 너무 부담됐는데 하고 났더니 좋았어요. 뭐 부담되곤 했지만 일단 순종해서 해보고 났더니, 아니 이것으로 사람들이 변화되는 게 보이니까 보람이 있잖아요. 여러분도 회사에서 어떤 일을 맡고 여러분이 이것을 진행하다가 너무 부담되지만 이걸 해서 성취를 딱 얻었어요. 이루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마음의 성취감, 달콤함이 느껴지잖아요. 바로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살면서 내가 뭔가 하기 싫고 부담은 되지만 내게 주어졌을 때, 그래서 이걸 완수했을 때 아, 달콤함 있잖아요. 아, 꿀맛이다. 아, 기분 좋다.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요, 우리 가운데 딱 왔을 때 너무 부담되는 말씀일 수 있는 거예요. 아우, 하나님, 이거는 저 아시잖아요. 내가 오래 기도했는데 이거 안 돼요. 안 됩니다, 하나님. 요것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근데 그 말씀이 그런 말씀이더라도 나한테 왔을 때 내가 그거를 받아요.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이 너무 쓴 것 같은데 내가 먹어서 그것을 순종했을 때 오히려 더 큰 축복을 경험하고, 오히려 나는 저 사람은 도저히 못 보겠어요. 용서하지 못하겠어요 했는데 결국 내가 그 사람 용서하라는 말씀에 순종을 하고 났더니 오히려 내가 죽어가고 있었다는 걸 발견하고 내가 더 살아나고 기쁨이 넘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꿀같이 단 말씀이 나에게 되는 것이죠. 에스겔은요, 심판의 말씀을 꿀같이 달게 먹었고요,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때 꿀같이 단 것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먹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마지막 여러분이랑 나눌 말씀인데요. 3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먹었어요. 먹었으면은 그것을 먹고서 그냥 전하라고 하시는데, 이게 말씀을 먹는다는 게요, 개인적인 어떤 경험, 만족이 아니고요, 전달되어야 된 사명이 있는 심부름인 거예요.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내가 이걸 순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요, 이걸로 순종할 때 나에게 주신 사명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QT를 할 때, 말씀을 묵상을 할 때 말씀을 읽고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그럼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명이 이루어지고 그 사명을 이룬 가운데 나도 살고 상대방도 사는 은혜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묵상한 글을 SNS에 쭉 올렸었는데요. 한 10년 넘게 연락이 안 됐던 제자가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 잘 지내셨죠? 마지막으로 연락드린 게 엊그제 같은데 10년이 됐네요. 요즘 목사님 올려주시는 묵상 읽으면서 제가 은혜도 받고 최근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참 마음이 힘들었는데 묵상이 제 마음에 힘든 것에 답을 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그 친구랑 대화를 쭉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말씀 주셨는데 나눴는데 이 친구를 위한 것이었구나. 그리고 그것을 나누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회복되는 은혜를 주시고 우리 교회도 한번 왔었어요. 너무 먼 곳으로 이사가서 <laughs> 오진 못했는데 매일은 우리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꿀맛 같은 말씀이 처음에는 재앙 같은 말씀이고 쓴 말씀일 수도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먹고 살아내면은요, 먹고 반응하기 시작하면은요, 그것이 우리에게 꿀맛이 되고 상대방에게도 꿀맛이 되는 역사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요, 먹은 자만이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먹고 맛보시고 살아내시고 전하는 이 과정 가운데 우리가 살 때 내가 살고 이웃이 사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요, 우리는요, 하나님, 제가 처음에 드린 말씀처럼 말씀을 먹고 듣기만 하고 있지는 않았나, 그 말씀을 먹고 소화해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는가, 그런 질문을 드렸었는데요. 에스겔은요, 먹으라는 말씀에 아 벌리고 순종해서 말씀을 먹었고, 그리고 먹은 말씀이 전해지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자리로 이끄는 역사가 에스겔서에 쭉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먹었더니 꿀같이 달았더라라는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듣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좋은 어떤 말씀을 들었다, 이런 걸로 만족하지 마시고 말씀을 우리의 삶에 온전히 적용할 수 있도록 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의미를 내면화하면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 몸부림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또 여러분이 온라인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속에서, 모든 사회생활 속에서 말씀이 우리에게 꿀맛같이 느껴지게 되고 그것이 이웃들에게도 전해지는 놀라운 성령의 통로로 여러분이 쓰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